기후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일상에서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죠. 오늘은 원호문님 사연으로 함께합니다. 제목, 내년엔 진짜 안 한다고 했지만. 안녕하세요. 굴착기로 땅 파는 사람 원호문입니다. 오늘의 기후 식구들 참 오랜만이에요. 작년 여름 이후 한동안 소식을 못 전했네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다시 봄바람 맞으면서 텃밭으로 돌아왔습니다. 작년 봄 밴드에 올렸던 이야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괭이로 밭을 일구라면 절대 못할 텐데 직업이 굴착기 기사라서 하게 됩니다. 그랬잖아요. 그때도 지금처럼 봄이 오니까 마음이 먼저 들썩였고 굴착기로 밭을 갈고 퇴비를 섞어 두둑을 만들고 갈퀴로 고르고 비닐 멀칭까지 꼼꼼하게 해놨죠. 파, 고구마, 고추, 옥수수, 오이 이것저것 심어보겠다며 계획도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봄을 시작해놓고 가을만 되면 꼭 후회를 합니다. 장마철이면 비 쏟아지죠. 햇볕은 쨍쨍, 벌레는 기승을 부리고 풀은 하루만 지나도 무성하게 자라있고 하루 이틀만 밭에 못 나가도 금세 티가 나거든요. 게다가 작물은 병들고 키우던 고추며 오이 잎마다 상처 생기고요. 그걸 바라보면 정말 한숨부터 나와요. 내가 이걸 왜 했더라. 내년엔 진짜 안 한다. 그렇게 중얼거리면서 수확을 합니다. 텃밭이라는 게